안녕하세요. 저번 영상에서 코로나 확진 시 증상별 대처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었는데요. 코로나의 경우 완치 판정을 받고 격리 해제가 되었는데도 냄새를 못 맡는다거나 무기력증, 목마름, 피부 건조, 설사 등 후유증이 남는 경우가 많기에 이번에는 후유증 대처 영상을 짧게 준비해보았습니다. 후유증의 경우 폐비기허, 기음양허, 기타 세 가지로 진단이 나뉘는데요. 첫 번째, 폐비기허인 경우 무기력하고 호흡이 힘이 들거나 소화할 힘이 떨어져 입맛이 없게 됩니다. 이런 증상들을 보이는 경우 익기보폐탕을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, 기음양허인 경우 건조한 증상들이 주를 이루게 됩니다. 입마름, 마른기침, 눈 뻑뻑함, 피부 건조증 등을 동반하게 되고 진료 경험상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때 냄새를 못 맡는 후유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럴 때는 자음보폐탕 혹은 경옥고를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, 기타인 경우 위 언급한 두 가지 증상은 크게 없는데 큰 병을 앓고 난 뒤라 힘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공진단, 코로나 확진으로 놀라 심리적 불안감이나 수면장애를 겪으시는 분들은 가미귀비탕을 추천드립니다. 만약 설사나 무른변 등이 완치 이후에도 지속되신다면 습증이 아직 다 없어지지 않은 경우이니 곽향정기산을 추천드립니다. 완치 후 후유증에 쓰이는 약들은 보험제로 없는 경우도 있고 정확한 진단이 필요한 경우도 있으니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후 처방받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